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국 양봉협회 강재선 부지부장님을 모시고, 부여지부장님을 모시고 아, 인터뷰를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지부장님 안녕하셨어요? 예, 오늘 이 양봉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쭙고자 이렇게 한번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궁금한 게 많아서.
네.
예, 한번 말씀, 한, 양봉 말씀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뭐, 최근에 양봉이, 어, 굉장히 그 이슈가 되고 있죠. 왜냐하면 꿀벌이 사라지면서, 어, 예전에 없던 현상인데, 이게 꿀벌이 이제 그렇게 중요한 걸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꿀벌이 없으면 사실 인간의 먹을거리가 없고, 동물도 먹을거리가 없어서, 왜냐하면 이제 수컷과 암컷의 교배를 대개 꿀벌이 약 칠십 퍼센트를 시키는데, 꿀벌이 없어지면 사실 인간은 아인슈타인이 예언했듯이 사 년 이상 살 수가 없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와서 우리나라도 이제, 어, 이천육 년부터 미국에서 이 꿀벌 사라짐 현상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작년부터 왔죠. 그래서 최근에 양봉이 굉장히 국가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고, 양봉산업을 어떻게 일으키냐에 따라서, 어, 우리 앞으로의 생태계가 유지될 거냐 안 될 거냐 굉장히 중요한, 어, 기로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쪽을 보니까 이게 꿀벌을 월별 관리 이게 점검표가 이렇게 있어요.
네. 네네네.
근데 보니까 이제 이게 지금 꿀벌 이렇게 지금 저도 이렇게 예, 좀 체험, 이게 좀 처음 <laughs> 보는데, 아, 이거는 지금 뭐 지금 어떻게 어린아이들 체험하는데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까?
네. 예. 예. 아, 요것은, 요 시설은 지금 체험용으로, 어, 개발해가지고 학생들이 올 때 또 일반인들도 양봉을 직접 체험하기 힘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여기 와서 간단히 꿀벌을 보고 또 여기 와서 꿀벌 생태계를, 어, 설명해 줄 수 있고 그런 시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꿀벌 월별 관리 점검표는 꿀벌이 우리 양봉인들이 매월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를 좀 이슈화해 가지고, 어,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네.
네.
아, 이게 보니까 지금, 아, 이 꿀벌들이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없어지는데, 아, 제 지금 여 옆으로도 지금 막 벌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안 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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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쏘지 않습니다.
예.
아, 벌들은 자기를 공격하지 않으면 절대 쏘지 않거든요.
예. 아,
근데 사람들이 막연히 쏜다고 생각을 하지요.
예.
그래서, 어, 그리고 벌이 달려들 때 가만히만 있으면 쏘지 않는데 자꾸 그 벌들을, 어, 뿌리치고 막 도망가고 그러면은 그게 저 이제 자기 적으로 알고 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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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양봉하는 사람들은 되게 별로 두려워하지 않는데 일반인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예. 아, 그러면 이제 이쪽을 보면은 이, 저, 이쪽이 또, 이, 저, 체험관 같아요.
쏘니까. 네, 네, 네네네.
예, 이쪽이 체험인데, 이 꿀벌과 좋은 친구가 되기 뭐, 이렇게 뭐, 이게 있는데, 이게, 이거에 대해서 좀 한번,
예. 예. <laughs> 네. 네. 어, 요 시설은 이제 학생들이 여기 오든지 일반인들도 올 때, 어, 간단하게 여기서 개념적으로 설명할 수 있도록 이 차트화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세한 얘기는 못하고 여기 개념적으로 알고 안에 들어가서 이제 프레젠테이션으로 해서 설명하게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럼 제가 요것만 스케치 좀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하고서 이렇게 한번 해서 안에 들어가서 한번 하시죠. 뭐, 요것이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이제 체험관. 예.
예,
아, 양봉 체험관.
네네,
예. 아유. 예. 꿀벌의 활동 이런 모든 모습들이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예,
꿀벌의 종류, 꿀벌들이 사라지는 원인.
예.
예. 이게 노력을 해서 이렇게 사라지는 거를 좀 우리가 지켜야 되죠, 이제.
그렇죠. 빨리, 빨리 지켜야 되는데.
예.
<laughs>
<laughs> 예, 지켜야 되시죠. 그래서 한번 좀, 예, 들어가시죠.
네, 네, 네네, 예, 네.
요. 들어, 도고.
들어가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아, 이게 그 체험장, 이게 하늘은 정말 맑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예. 아, 예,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네네.
그렇죠.
아니, 이쪽으로 나오셔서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도 한번 자랑할 게 있어요.
예. 또, 뭐, 또 자랑할 게 또 이렇게 많다네요. <laughs>
예, 경관이 굉장히 좋은 데다가 홍보를 키우고 있다는 너무
예, 어떤 부분을, 예, 저쪽에,
저 계룡산이잖아요. 계룡산의 전기가 바로 일로 들어오는데 이게 삼천 년 전부터 내려오던 토종뼈가 이게 오방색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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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이게 지금 그, 저, 그 종자 개량된 거고, 저쪽서부터 이 토종 씨앗들이 까만 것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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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간 것도 있죠. 그리고 저기 저, 그 노르스름한 것도 있죠.
음,
이게 옛날에는 이게 그 우리 그 저 일제시대 이거 종자 개량 하기 전까지는 이게 논이 이렇게 오방색이었어요.
예, 예, 예.
이, 이런 것들은 어디 가서 볼래야 볼 수가 없어.
아, 이게요.
예, 여기, 여기가 벼농사 발상지이기 때문에 삼천 년서부터 이게 내려오던 이게 금강유역에 심었던 토종뼈들.
음,
그래 이게 떡뼈가 있고 술뼈가 있고 밥뼈가 있어요.
예, 음, 예, 처음 들어봅니다.
이런 거 처음 들어보시죠? 이렇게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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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벼에 대해서, 벼 종류가 이렇게 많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가, 같은 별에도 그 밥에 최적화된 벼가 있고, 떡에, 떡을 만들면 삼 일, 사 일 가도 이게 안 굳는 쌀이 있어요.
예, 예, 예,
이 지역에서 노인들이 심어왔던 그 돼지찰이라는 건데, 그런 벼들이 여기 지금 다 이렇게 씻겨 있어요.
예,
우리 사장님도 언제 한번 오시면
그러니까 여기가 친환경
예, 아, <laughs> 예.
그래야만 이제, 예.
농업지구고 사실 꿀벌이 친환경 곤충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기하고 아주 적합하게 살 수 있고, 여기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거리도 많고, 그래서 꿀벌한테 굉장히 어, 환경이 좋은 환경을 우리가 제공하고 있다 볼 수 있죠.
그렇겠네요. 그럼 결국으로 우리가 쉽게 말한다면 모든 게 다 자연산이네요.
예. 자연산이에요, 여기는.
<laughs> 자연에 의해서 자연께 자연스럽게 나오는, 네.
예, 예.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체험 오면은 여러 가지 자연도 있지만 꿀벌도 있고, 여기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고, 지금 이제 이 자연의 생태계가 이렇게 친환경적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여기서 집중적으로 교육해서 어, 학생들과 일반인들한테 제공하고 있는 셈입니다.
<laughs> 예. 예. 음, 아, 예.
네.
아, 오늘 참 말씀 너무 이게 듣고 보니까 이게 좀 말씀 좀 더 들어야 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왜냐면 인터뷰 좀 하고.
예, 예, 예.
예, 잠깐만 하시자고요. 이걸.
네네.
지 부장님이죠?
네네.
지혜자, 지혜자입니다.
지부장. 예.
예, 이거 잠깐씩 보면서 그냥 하면 되죠.
네네네네. 예, 뭐 제가 다 쓴 거니까.
짧게 얘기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네.
예, 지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아, 저 여기 부여에서 그 양봉업을 좀 하고 계신 걸로 알고 계신데, 우리 지부장님께서는 양봉업과 인연을 맺게 된 이유가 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네. 네. 저는 진짜 양봉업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못하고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이 마을에 이 체험관을 제가 아, 정부 자금 유치해가지고 체험관을 지었는데, 막상 체험관을 지었는데 동네 분들이 체험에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내가 체험을 그럼 개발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어느 곳에 갔는데 꿀벌이 체험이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왜냐면 친환경적이고 너무 좋잖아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요 근래 많이 알려졌지만, 어, 꿀벌이 없이는 우리 생태가 유지 안 되고 인간도 살 수 없는 환경이라는 게 점차 밝혀지면서, 아, 양봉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체험 상품을 개발해 하기 위해서 사실 양봉을 하게 <laughs> 됐습니다.
음.
네.
이 양봉업이 좀 하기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른 농축산업에 비해서 좀 어려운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좀 알려주시죠.
네. 과거에는 사실 양봉업이 전혀 어려운 뭐, 농축산업이라고 생각지 않았어요.
네.
않는데 이천육 년도부터 미국에서부터 발생한 이, 어, 꿀벌 사라짐 현상, 그 벌집 붕괴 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재작년부터 올까지 이렇게 쭉 오면서, 아, 양봉이, 양봉이 이제 꿀벌이 사라지니까 이 원인이 뭔가?
음,
근데 양봉 농민들도 모르지만 지금 농촌진흥청에서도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어요. 그냥 이렇다고 추정할 따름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그러면 이제 벌 키웠는데 벌이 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어떻게 소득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어려운 산업이 됐고 지금 그것을 원인을 밝히는 중이고 또 앞으로 이거 밝혀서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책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예.
음. 현재 그 부여군 양봉농가 그 규모는 어떻게 되고 지부 회원 수는 얼마나 되는지 알려주시죠.
예. 예. 지금 사실 등록된 양봉 농가 수는 한 이백삼십사 농가 정도 되고요.
네.
취미로 이제 몇 통씩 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한 이백칠십 농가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음.
사육된 이제 군수라고, 이게 통수를 군수라고 그러거든요. 한 이만 오천 군 정도 어, 이렇게 돼서, 그리고 양봉협회에 이제 등록된 회원은 한 백이십일 명 정도 이렇게 됩니다.
음. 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지금 양봉 산업이 상당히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기후 온난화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나라 양봉 산업이 위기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부장님께서 할 말씀 해주시죠.
예, 예, 네. 세 가지 측면이 있어요. 첫째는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벌집 붕괴 현상 때문에 벌이 사라지니까 아, 이, 이 농민들의 상심은 말할 수가 없죠. 두 번째, 최근에 이 이제 벌꿀이 사양 벌꿀이라는 게 있어요. 그건 사실 설탕액만 먹인 꿀인데 이게 유통되면서 이제 시장을 교란시키고 지금 지면에도 많이 나왔는데 어, 중국 꿀이 어떤 성분, 성분 때문에 유럽으로 수출이 안 되면서 베트남을 경유해서 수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교란돼 가지고 지금 우리 농민들이 생산한 천연 벌꿀이 팔리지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벌은 죽고, 아니 꿀은 잘 안 팔리고 소득 자원이 없잖아요.
음,
이거 굉장히 어렵게 돼 있고, 세 번째는 우리나라가 사실 아카시아를 사실 이제 그 사방공사하면서 많이 심었잖아요.
음, 네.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게 산과 도로를 내면서 이 아카시아를 남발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게 꿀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아카시아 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럼 아무리 밀원수를 심어도 아카시아 꿀을 대체할 수가 없어요. 이 세 가지 문제가 지금 가장 큰 현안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귀농귀촌 희망자 중에 지금 양봉을 꿈꾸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요.
네.
이들에게 좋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네. 사실 이제 뭐 퇴직자 중에 가장 손쉽게 <laughs> 할 수 있는 게 양봉이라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이것도 하나의 농업, 농축산업인데, 어, 정확히 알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어, 우선 초기 자본이 많이 안, 안 들고 이게 장벽이 없어요. 왜냐면 벌장을 뭐 다른 소돼지는 축산업을 하려면 사실 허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꿀 벌장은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진입은 쉬운데 실상 막상 해보면 어렵습니다. 왜냐? 꿀벌은 그 무게가 이백오십 밀리그램 밖에 안 돼요. 일 그램의 사분의 일.
음,
그게 작은 곤충인데 이걸 관리하는 게 굉장히 세심한 주의가 필요해요. 잘 모르고, 어, 여기에 진입하면은 갈수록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게 이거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꿀벌이 유통이 잘 안 되고 그러면 소득 자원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양봉업은 여러 가지 분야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 가장 큰 분야가 이제, 어, 화분 매개벌이라고 해서 수정벌이 있는데 그건 비닐하우스에 전부 고-, 벌을 공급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이런 분야는 사실 금방 진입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농촌에 좀 몇 년 정도 살아야 비닐하우스 하는 농가들과 매치가 되니까 아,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금방은 어렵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예.
그 양봉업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우리 소비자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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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양봉하면 뭐 꿀을 연상하지요.
네네.
근데 에, 그것은 하나의 작은 소산물에 불과하고 이 지구상에서, 어, 이 꿀벌이, 어, 화분 매개하는 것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음,
그러면 칠십 퍼센트의 꿀벌이 없어지면 우리의 먹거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네,
그 아인슈타인 박사가 꿀벌이 없어지면 사 년 이내에 인간이 멸종한다고 예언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현실화되니까 어, 이게 꿀벌이 중요하구나. 국가도 국민도 이제 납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양봉업이, 에, 이, 그걸 이제 공익적 가치라고 그러는데, 이제 꿀 말고 사회적으로 이제 공익적, 공익적 가치는 지금 뭐 십이조 원 이렇게 얘기합니다. 양봉업의 소산물은 오천억 미만이에요. 그리고 엄청난 효과를 갖고 있는데, 에, 아직까지 꿀벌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지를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어, 소비자들도 사실, 어, 벌에서 나오는 건 꿀과 화분과 프로폴리스, 밀랍, 뭐 로얄젤이 많이 있어요. 있는데 그런 건 아주 부수적인 것이고, 이, 어, 화분 매개 기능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중요, 어, 더욱 강조돼야 될 부분이죠.
네.
우리 한국 양봉 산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한 말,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예. 어, 양봉 우리나라 역사가 일천합니다.
네.
백여 년밖에 안 됩니다.
음,
아, 어, 조선 말기 때 이렇게 양봉이 시작됐는데, 그러니까 어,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일이십 년 앞서가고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 양봉 기자재가 전부 중국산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나라의 양봉 용어가 굉장히 어려운데 전부 일본, 일본말에서 유래됐어요.
네. 음,
그러니까 양봉, 어, 하기가 어려운데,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 국가에서도 양봉 전문가가 굉장히 부족한 거예요. 농촌진흥청에도 양봉 생태과가 이, 삼 년 전에 생겼어요. 어, 과가 없었어요.
대학에도 없나요?
대학에도 과가 없습니다.
양봉, 양봉학과.
그러니까 그러면 양봉이 전부 어떻게 되냐면 남의 등 너머로 배우는 꼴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후진 양성도 그렇고 전문가 양성도 그렇고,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앞으로 그런 부분에 좀 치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지부장님께서 앞으로의 꿈과 계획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네. <laughs> 아, 저는 나이가 많아요. 많은데, 에, 저는 직장 생활하다가 이제 금융업 하다가 귀농한, 고향으로 귀농한 케이스인데, 어, 양봉을 막상 해보니까 첫째 문제가 양봉은 다 할 수 있는데 이게 유통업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그런데, 음, 음,
그래서 이제 부여에다가 꿀사랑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어, 꿀벌의 유통을 도와주고 기자재를 좀 싸게 판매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 부여 농민들한테 좀 편리하, 편리성을 도모해드리고 있고, 어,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젊은이들이, 초중고생들이 양봉을 이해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오, 육 년 전부터 학교에 다니면서 어린이집부터 초중고 대학까지 전부 제가 양봉 교육을 안 시킨 곳이 없을 정도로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앞으로도 이 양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에 남은 여생을, 어, 잘 좀 봉사하는 의미로 이렇게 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네요. 뭐, 뭐, 말씀을 너무 잘.
<laughs>